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백성들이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 보인 반응이 무엇인가 하는 것인데요. 그를 조롱하고 모욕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예레미야와 고향이 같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심지어 예레미야를 살해할 계획도 세웠습니다. 하나님께서 권유해서 예언자가 되었고 하나님께서 권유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조롱하고 또 모욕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 예레미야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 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 방법은 바로 침묵하는 것입니다. 침묵. 말씀을 전하기 때문에 조롱과 모욕을 받고 있다고 한다면 결국 조롱과 모욕을 받지 않으려면 말씀을 전하지 않고 침묵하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죠. 심지어 살해 위협까지 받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침묵하게 된다고 한다면 목숨을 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그런데 구 절 말씀 보시면은요, 구 절 말씀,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예언자 예레미야는 침묵하기로 결심을 한 겁니다. 내가 다시는 하나님을 선포하지 아니하겠다. 내가 다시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겠다. 이렇게 결심을 했는데 결심이 가지 오래 가지 못하고 결국 어떻게 했는가 하면 뒷부분에요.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새 번역에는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의 심장 속에서 불처럼 타올라 뼛속에까지 타들어가니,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심장과 뼛속에서 불처럼 타들어간다. 그래서 침묵하겠다고 결심을 했지만 그 결심을 지키지 못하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아모스서 삼 장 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사자가 으르렁거리는데 누가 그 앞에서 겁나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같은 논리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누가 예언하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언자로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명-, 전하라고 명령하시면 거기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 그런 뜻입니다. 사람이 시키는 일이라고 하면 거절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시키는 일이기 때문에 거절할 도리가 없다, 그런 뜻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그것이 나에게는 자랑거리가 아니다. 왜 자랑거리가 아닌가 하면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어쩔 수 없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가 복음을 전하거나 복음을 전하지 않는 거나 그 모든 것은 자기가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위임하신다고 한다면 누구나 마땅히 해야만 하는 그런 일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금도 많은 선교사들이 세계 곳곳에서 또 특별히 그야말로 오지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선교사로 복음을 전하면 어떤 자랑거리가 있을까? 또 선교사로 복음을 전하면 어떤 세상적인 유익을 얻을 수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많은 선교사들은 열악한 상황에서 생명의 위협을 받는 상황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 자기가 좋아서 그렇게 하는 일인가? 아니면 어떤 사람이 강제로 시켜서 그 일을 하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처럼 그렇게 조롱과 멸시를 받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선교사들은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명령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슨 명령을 하셨는가 하면 땅끝까지 이르러서 복음을 전하라, 전도하라는 그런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의 상황은 당시 예레미야의 상황과 비슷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지금도 한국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면 예레미야가 받은 그런 조롱과 멸시를 틀림없이 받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어떻게 조롱할까? 이렇게 해도 아마 조롱할 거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너나 잘 믿어라, 응? 너나 구원을 받아라, 너나 복을 받아라, 너나 천국에 가라. 아마 이런 식으로 그리스도인들을 조롱하는 마음으로 대하지 않을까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 경우에 우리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 침묵하는 것이 옳은 것이다. 침묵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과 적절하게 타협점을 찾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침묵하고 말아야 할 것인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대제사장들이 사도들을 불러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는 가르치지도 말라 그렇게 엄중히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사도들이 어떻게 대응했는가 하는 것인데요. 어, 사도행전 오 장 이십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대제사장의 명령을 따르지 않겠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가르치라 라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고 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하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경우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이것을 확대해서 일반적인 생활 전체에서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만 조롱과 멸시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 삶 속에서도 조롱과 멸시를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대응할까? 그저 침묵하고 말 것인가? 아니면 가족이나 친구 등 가까운 사람들을 찾아가서 호소할까? 십 절 말씀 우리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의 두려워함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며 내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사람들이 사방에서 모여서 무슨 말을 하는가 하면 우리 예레미야를 고소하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친한 벗마저도 예레미야가 넘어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가 넘어지면 그를 덮치고 그에게 보복하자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친구들이라고 믿고 있었는데 그 친구들이 예레미야를, 예레미야가 넘어지기를 기다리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자주 경험하는 일이 아닌가. 그래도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나를 갖다가 배신하는 모습들 보게 된다 그런 이야기죠. 그러면서 또 생각하는 것은 그래도 또 믿을 구석 하나는 또 있다. 그것은 바로 가족이 있고 가족은 그래도 친구보다는 낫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가족의 친구보다 나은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지만 그러나 절대적으로 낫다라고는 말할 수 없는 그런 사실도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 욥기 이 장 구 절에 보시면은요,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하는 것인데 이게 누가 한 말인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욥의 아내가 남편에게 한 말입니다. 지금 남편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가 하면 자녀를 잃고 재산을 잃고 자기는 종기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아내라는 사람이 와서 고작 한다는 말이 무엇인가 하면 잘난 척 하지 말고 차라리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
이것이 고통당하고 있는 남편에게 아내가 할 말인가 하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은 그렇다고 해서 함께 사는 남편이나 아내를 믿지 말고 의심하면서 살고 또 내버리고 살라, 그런 뜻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근래 티비에 보니까 뭐 자연인이 뭐 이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소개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런 가운데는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살다 보면 인간관계로 인해서 여러 가지 상처를 받다가 결국 산으로 돌아와서 그 상처도 치유받고 건강하게 산다, 이런 이야기인데, 그러면 성경은 그런 식으로 살라고 이 욥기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겠는가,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람을 믿고 의지해야 하지만 사람을 믿고 의지하는 것에는 언제나 한계가 있다. 그 관계가 아무리 가까울지라도 한계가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다르게 또 말씀드린다고 한다면 사람이 한계를 가지는 이유는 뭔가면 아무리 가까운 사이인 것 같더라도 내 마음 모르고 내 생각 모르는 것이 사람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또 설사 내 마음을 알고 내 고통을 안다 할지라도 그것을 해결할 능력이 사람에게는 없다라는 점에서 한계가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레미야가 선택했는데 그가 선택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주께 아뢰었사오니 주께서 그들에게 보복하심을 나에게 보게 하옵소서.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이 말씀은요, 새 번역에는 주님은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하나님께 사정을 아뢰면 하나님께서 나의 원수를 갚아주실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이 장 이 절에도, 이전에도 보시면 예레미야는 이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호소하는 길을 선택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십일 장 이십 절에 보시면은요, 공의로 판단하시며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원통함을 주께 아뢰었사오니 그들에게 대한 주의 보복을 내가 보리이다 하였더니, 나의 원통함을 하나님께 호소한다. 나의 억울한 사정을 하나님께 호소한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기 때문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것, 우리의 억울한 사정을 하나님께 호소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아시고 해결해 주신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가운데 하나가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람이 판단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는 것이 다르고 사람이 보는 것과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이 다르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호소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고 억울한 사정도 아시고 그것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우리의 말을 귓전으로 흘려버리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귀담아 들으시고 신원하여 주시고, 사람은 우리의 사정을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사정과 속마음까지도 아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정을 하나님께 호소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사정을 판단하시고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우리를 악인의 손에서 구원해 주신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전한 말씀을 우리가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역대상 이십팔 장 구 절입니다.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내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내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하는 말씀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라는 것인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면 우리를 기꺼이 만나 주시는 분이기 때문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조롱과 멸시를 받고 억울한 사정이 생겼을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호소해야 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알아달라고 호소할 분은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오직 하나님뿐이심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늘 하나님 말씀으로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고 또 말씀 가운데 위로와 소망을 주시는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죄인이었을 때 독생자를 보내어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온전하지 못해서 이 땅에서 이런저런 모양으로 시험도 들고 또 염려도 하고 또 두려움도 있고 또 하나님 때로는 억울한 마음들도 있지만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시오니 늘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 그래서 늘 하나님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사정 아시고 들으시는 것을 늘 경험하고 확신하시는 저희가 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